Good cop, bad cop으로 나눠서 국민을 기만하고 가스라이팅 하겠다는 겁니다. 그런 거 하지 말라는 말씀드립니다. 민주당이 금투세 토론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건 토론이라기보다는 역할극입니다. 약속 대련에도 미치지 못하는 역할극이죠. 금투세 시행팀, 금투세 유예팀, 이렇게 팀을 나눠서 작위적으로 역할극을 한다고 합니다. 이 실체는 금투세 폐지가 그 선택지에 없다는 점에서 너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 일종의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둘 중에 선택하라라고요. 국민들은 정작 다른 걸 바라고 있는데 말입니다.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것은 금투세의 폐지입니다. 국민의힘이 바라고 국민의힘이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도 금투세의 폐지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의 이강일 의원님께서 이번 토론은 역할극이다라고 실토했습니다. 이런 역할극을 왜 봐야 합니까? 이미 무엇이 옳은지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역할극이 역할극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금투세 폐지팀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금투세 시행팀을 구하기 어려웠었다라는 언론 보도도 있던데요. 금투세 폐지팀은 구하기 너무너무 쉽습니다. 이 중에 누구라도 갈 수 있습니다. 지금 밖에 계시는 투자자들 누구라도 갈 수 있습니다. 1,400만이 금투세 폐지팀입니다. 이 1,400만을 배제한 금투세 시행과 유예팀을 만 가지고 토론을 하겠다고 역할극을 하겠다고 나서는 이유가 뭡니까? 여러분, 경찰 영화 보면요. Good cop, bad cop 이렇게 나눠가지고 조사하는 장면들이 꽤 있잖아요. Good cop은 좀 약한 처벌을 하겠다라는 거고 bad cop은 강한 처벌을 주장하면서 심리적으로 수사하는 기법 이런 걸 말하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 정작 풀어준다는 얘기는 없죠. 더불어민주당의 역할극에서 금투세 시행은 bad cop이고 금투세 유예팀은 good cop인 겁니다. 진짜 국민이 원하는 금투세 폐지는 일부러 뺀 거고요. Good cop, bad cop으로 나눠서 국민을 기만하고 가스라이팅 하겠다는 겁니다. 그런 거 하지 말라는 말씀드립니다. 저는 여러 차례 금투세 폐지에 생방송 토론을 제안했었습니다. 금투세 시행팀 구하기 어려웠다고 했는데요. 널리고 널린 금투세 폐지팀은 왜 빼는지 다시 한번 묻습니다. 이런 역할극, 그리고 good cop, bad cop 놀이 말고 금투세를 폐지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